어쩌면 실화일지도 모를 나의 이야기 두 번째. 오늘은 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아무것도 없을 무. 이건 제가 외가댁으로 전학을 했다가 외할머니 돌아가시고 다시 서울로 돌아왔을 무렵의 이야기입니다. 이때가 국민학교 5학년 2학기 때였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조금 일찍부터 무라는 개념을 손끝에 잡아보려고 애썼다. 뇌졸중으로 외할머니를 잃고 3년 만에 다시 서울로 돌아왔을 무렵이었다. 죽음이 인간에게서 별로 멀지 않다는 것. 죽음은 삶의 끝에 오는 것이 아니라 삶과 동시에 시작된다는 것. 죽음과 삶이 따로 있지 않고 삶의 바로 옆에 붙어있는 양수 속의 샴쌍둥이 같은 존재라는 걸 깨달았고, 나도 모르게 죽음 너머의 세상을 그려보기 시작했다. 모르는 것을 상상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다. 상상 자체가 이미 혼돈이었고 알 수 없다는 사실은 고통이었다. 숨쉬는 인간에게는 영원한 미지의 영역, 바로 곁에 두고도 알 수 없고 볼 수 없는 땅. 내가 처음에 그렸던 죽음은 암흑 속의 텅 빈 공간이었다. 우주와 닮아있지만 눈으로는 볼 수 없는, 빛뿐 아니라 그 어떤 것도 존재하지 않는, 촉각 자체가 존재하지 않으므로 아무것도 느낄 수 없고 만질 수 없는 완벽한 어둠과 무의 공간. 그곳에서 한 점의 고독으로 암흑과 무의 대기를 부유하는 것. 그것이 내가 최초로 그린 죽음이었다.
자살이 답인가라는 영상에서 제가 저를 끔찍이 사랑해 주었던 그 사람, 그분이 바로 저희 외할머니셨는데 중풍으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누나와 저 중에 제가 먼저 어머니가 계신 서울로 갔죠. 외할머니의 죽음 자체도 저한테는 굉장히 고통스러운 일이었는데, 서울에 가니까 제가 살던 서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동네, 새로운 친구들, 새로운 학교, 이미 5년 동안 같은 학교를 다니면서 친해졌던 그 친구들 사이에 제가 딱 들어가니까, 그리고 새카매져서 서울에 갔더니 완전히 촌놈 취급을 하더라고요. 그때부터 저의 사적인 전쟁이 시작되었죠. 졸업할 때까지 거의 그랬던 것 같습니다. 방황을 많이 했고 싸움도 많이 하고, 나중에 그 국민학교 때의 전적이 동네방네 알려지면서 중학교 때는 굉장히 편했던 기억이 나요. 외할머니의 죽음은 저한테 굉장히 심각한 충격이었습니다. 그냥 모든 걸 잃은 거예요, 한순간에. 근데 너무 궁금한 겁니다. 할머니가 가 계신 곳은 어디일까? 어디에 가 계신 건가? 저의 짧은 상상력으로 죽음을 생각을 하자니, 상상 불가의 세상을 상상하자니 너무 답답하고 힘들고, 막 그 뜨거운 날 더운 선풍기 하나 없이 지냈던 그 여름에 매일 밤을 새웠던 기억이 납니다. 죽음 뒤에 무엇이 있는가. 근데 제가 그렸던 그 공허의 공간은 더 허무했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 라이프라는 그 사진집을 보면서 그 우주 공간에 대한 사진들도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굉장히 무서웠던 기억이 나요. 이렇게 암흑의 세상이 무한대로 펼쳐져 있다는 게 어떻게 가능한가, 그런 생각을 그 천체 사진이나 이런 우주 사진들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아마 그런 영향 때문에 죽음을 생각할 때도 우주 속의 암흑 세상을 그렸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저의 자살의 역사가 시작이 된 거죠. 어쨌거나 삶의 이유를 송두리째 잃어버린 아이가 되었으니까, 그리고 현실이 너무 저를 괴롭혔고, 어머니의 가난, 그리고 친구들과의 전쟁, 초등학생, 국민학생 같은 말이죠. 초등학생이 싸움질을 해봐야 얼마나 하겠는가, 그리고 애들이 괴롭혀봐야 얼마나 괴롭히겠는가. 상상 초월입니다. 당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그래요. 학교 가기 싫은 날이 너무 많았고, 가봐야 싸움이니까 수도가에서 물로 배 채우고 애들이랑 잘 먹는 서울 애들이랑 싸움박질 하려니까 너무 힘들었고, 그래서 가방 그냥 한쪽에다가 치워놓고 정말 10원 한 장 없이 하루 종일 서울을 걸었었습니다. 그때 그 성수대교를 건너가면 이제 압구정동, 청담동 이럴 때 아파트 공사하고 있었고, 그 다음에 청계천 길을 걸으면 이제 철거가 막 시작되었던 그런 무렵이었어요. 철거가 아니라 고가 공사였나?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네요. 아, 매립이었네요. 청계천을 매립하는 공사였네요. 그랬던 시절입니다. 너무 세상이, 그냥 세상 구경하는 게 목마른 채로 하루 종일, 배고픈 채로 하루 종일 서울 시내를 떠돌아다니면서 이런 생각 저런 생각을 하던 시절이었습니다. 너무 멀리 왔을 때는, 집에서 너무 멀리 걸었을 때는 그냥 가장 가까운 데 보이는 파출소나 이 순찰차 같은 차량을 잡아서 그 차를 타고 집으로 왔어요. 그냥 아저씨 저 집에서 좀 너무 멀리 왔는데 좀 데려다 달라고, 그런 맹랑한 꼬마였죠.
어머니는 별 말씀이 없으셨던 것 같아요. 어머니도 그때 당시에 몸이 굉장히 허약하시고 또 많이 아프시고 그럴 때라서 아마 화낼 기운조차 없으셨던 것 같습니다. 그때 이제 나중에 이제 중학교 때로 올라가면서 어머니가 많이 안 좋으실 때 체중이 30kg 초반대까지 떨어지셨었거든요. 암이었죠, 암. 네, 그때의 이야기입니다. 지금도 가끔 크리스천의 입장에서도 다른 죽음이나 다른 죽음 너머의 세상을 혼자 상상하고 그려볼 때가 있어요. 저 나름대로의 천국이나 지옥을 그려볼 때도 있고. 네, 저희는 믿음으로 어떤 기독교적 사후세계를 우리가 믿지만 상상은 자유이기 때문에 저는 저만의 천국과 지옥을 가끔 상상해보곤 합니다. 죽음에 대해서 많이 숙고해보는 것은 죽음 자체에 대한 두려움도 이겨낼 수 있고 어떤 삶의 의미를 부여하는 그런 다른 이면의 좋은 점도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바쁜 일상이시겠지만 가끔은 우리한테 반드시 오게 될 그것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시는 것이 좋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어쩌면 실화일지도 모를 나의 이야기 중에 무에 관한 이야기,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